여러분들이 만약에 5천만 원을 모았다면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사실 부동산 투자를 끝났다는 얘기를 지금 처음 들은 게 아니라 예전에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2015년도에 나는 부동산과 맞벌이 한다라는 책을 낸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많은 분들이 아니 부동산 투자 이제 끝났는데 왜 이런 책이 나오지? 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때가 부동산 하락장이 시작하고 한 5년 정도 계속 하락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부동산이 끝난 게 아닌가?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그때 책을 보고 나서 투자하신 분들은 되게 많은 돈을 벌었어요. 심지어 어떤 분은 5천만 원으로 투자를 하셨는데 그때 이제 한 10억 정도 차익을 내신 분도 계시거든요. 워런 버핏이 이런 말을 했어요. 모두가 환희에 차 있을 때 두려워해야 되고, 모두가 공포에 있을 때 그때 용기를 내야 된다고. 그러니까 제가 볼 때 2023년 현재 같은 경우는 조금 사람들이 지금 두려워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예. 제가 겪었던 정말 하락장의 끝에서는 정말 많이 두려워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것보다는 조금 덜 두려워하는 것 같긴 하지만 용기를 내는 준비를 해야 될 때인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40% 정도 폭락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반등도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한 18 정도 있었는데 집값이 어떻게 되겠다라는 거가 100% 맞는 사람은 한 명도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전망보다는 대응을 할 것 같아요. 집값이 여기서 만약에 다시 반등해서 2021년의 가격으로 간다 치면은 실거주 자산 빼고는 매도를 고민할 것 같고, 반대로 더 빠진다고 하면은 저는 조금 적극적으로 매수를 검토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서울의 집값이 통상적으로 한 20에서 30% 많이 빠진 곳은 40%까지 빠진 지역도 있거든요. 도곡렉슬의 예를 보면 지난번 2006년도 상승장에 15억까지 갔다가 2013년, 14년도에 10억까지 가격이 빠졌어요. 퍼센트로 따지면은 33%인 거거든요. 33%가 지난번에 바닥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도곡렉슬 가격을 보면 32억 정도까지 피크를 찍고 현재 지금 한 28억까지 빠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 한 15% 정도 빠진 거예요. 만약에 이거를 저는 한 10% 정도 더 빠진다 치면은 그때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도 되는 가격이 아닌가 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강남 도곡동에 살고 싶어하는 수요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정도로 지불해서 사는 거는 괜찮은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투자할 때 되게 중요하게 보는 게 있어요. 뭐냐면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파냐면 사실 바닥은 그 누구도 알기 되게 어렵거든요. 반대로 꼭지가 어디인지도 알기 되게 어려워요. 근데 적정하게 싸게 사는 무릎 같은 경우는 이 가치보다 싸게 사는 거야 라는 확신이 들게 되면 그때 매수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아까 말한 도곡 렉슬이 한 마이너스 25%가 되면 충분히 싸게 사는 거가 아닐까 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조금 매수를 검토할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 시기가 온다 하면 이게 저희 같은 평범한 월급쟁이들한테 굉장히 희망적인 시기라 생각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잡을 준비를 하시면 정말 인생이 바뀌는 경험을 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서울 도봉구에 신입생이 없어서 문을 닫는 학교가 늘어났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여전히 부동산은 직장인들의 재테크 수단이 될 수 있을까요?
인구가 줄어들고 저출산 문제로 고령화가 되는 거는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큰 문제고 부동산으로도 사실 조금 안 좋은 이슈는 맞는 것 같아요. 예. 다만 이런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제 아는 지인분이 삼성전자에 다니시다가 50대 초반에 퇴직을 하셨는데 본인이 서울 마포에 집을 갖고 계셨는데 그거를 파셨다는 거예요. 인구가 감소하고 여러 가지 우리나라가 일본 따라갈 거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얘기를 듣고 나서 그분이 5억에 파셨는데 그 집값은 12억이 되고 전세가가 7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어쩔 줄 몰라가지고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삼성 다닐 때는 정말 뭐 담보대출이나 뭐 신용대출이나 전세자금대출 되게 잘 나왔었는데 이제 본인이 퇴직하고 나니까 은행들이 대출을 많이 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서울에 집을 매도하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조금 그런 부분까지 고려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좋지 않나? 혹시 피디님 수능 보실 때 몇만 명이 같이 시험 봤어요? 피디님 나이 때?
저는 한 50만 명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제가 수능 볼 때는 저는 조금 나이가 더 많아서 제가 볼 때 80만 명이었어요. 요즘에는 제가 알기로는 40만 명 아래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서울대 가기가 지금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인서울은 쉬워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뭐냐면 수능을 보는 사람들이 반으로 줄었는데 왜 서울대학은 가기 힘들까라고 봤을 때, 물론 전체적인 수요는 줄었지만 그래도 그 중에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수요가 있는 학교들은 계속해서 이제 인기가 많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피디님 보시기에는 서울 도봉구가 앞으로 사람들이 살고 싶은 수요가 많이 줄어들까요?
아니요.
네. 사실 우리나라의 회사의 대부분이 서울에 있고 편의시설이 사실 서울하고 지방하고 굉장히 큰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도 서울에 살고 싶어하는 수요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길게 봤을 때 인서울대학교의 인기가 뭐 아직까지는 유지되는 것처럼 서울의 아마 아파트 가격도 인기가 유지될 거라고 생각해요. 다만 지방에 있는 학교들 굉장히 많이 이렇게 폐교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인구가 굉장히 적은 도시들은 앞으로 좀 집값이 되게 힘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벌이 부부 월급을 차곡차곡 아껴서 5천만 원을 모았어요. 다음에는 어떻게 불려나가야 할지 고민이 많은데요. 저희가 어떻게 전략을 짜면 좋을까요?
저한테 2014년 하락기에 이렇게 비슷하게 물어보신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신혼부부였고 직장생활 7년 정도 하신 분이었는데 정말 열심히 내가 오랫동안 대기업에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큰 돈을 모으지 못한 것 때문에 허탈하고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나한테 남은 게 뭐지? 이런 고민을 하시면서 좀 저한테 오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분께 재무 상담을 해드리고 그분이 6년 만에 100억을 모으셨어요. 예. 그분이 누구실 것 같으세요? 예, 맞아요. 너나위님이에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5천만 원을 모았다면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돈이 일하게 하는 거예요. 예. 돈이 일하게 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회사에서 일을 하지 않아도 그런 순간에도 돈이 나한테 들어오게끔 만드는 거거든요. 피디님 혹시 지금 돈이 일하게끔 하고 계신가요?
네, 주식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주식에서는 수익이 좀 나셨어요?
지금 2천만 원 들어가서 마이너스 20% 정도입니다.
아, 그거는 돈이 나를 위해 일하는 게 아니라 피디님이 2천만 원 투자했는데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400만 원이 난 거잖아요. 그럼 내가 그걸 몸으로 일해가지고 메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동소득이라는 거는 아까 말한 것처럼 내가 2천만 원 투자했다면은 그거 이상으로 나한테 수익이 들어오게끔 만드는, 내가 일하지 않아도 들어오게끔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다들 이런 뭔가 수동소득, 그러니까 일하지 않아도 얻는 소득을 얻고 싶어 하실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그런 수익률을 낼 줄 알아야 돼요. 적어도 수익률을 10% 이상 낼 수 있는 투자를 배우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5천만 원을 모은 다음에는 돈을 버는 거를 지나서 돈을 어떻게 불릴지를 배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너나위님은 100억 자산가가 되신 거예요?
그 6년, 7년 시간을 되게 짧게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나이님이 제일 먼저 했던 걸 말씀드릴게요. 나이님이 제일 먼저 했던 거는 제 책 나는 부동산과 맞벌이 한다를 읽었고, 그 다음엔 제 강의인 열반스쿨 들었어요. 그리고 그 책과 열반스쿨에 나온 내용대로 나이님은 정말 성실하게 5년, 6년간 계속해서 투자 공부를 하고 투자를 했어요. 그 성과가 잘 나와서 100억의 돈을 벌게 된 것 같아요.
지금처럼 전세도 떨어지고 매매도 떨어지는 하락장에서 투자를 하는 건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사실 지금 시기가 제가 예전에 투자를 시작했을 때랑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제가 투자를 시작하고 나서 얼마 뒤인 2009년부터 하락장이 됐어요. 근데 그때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제가 분명히 경매로 물건을 시중 가격보다 더 싸게 샀거든요. 근데 가격이 더 빠지더라고요. 왜냐면 하락장이 되면서 가격이 싸게 사는데 더 빠지더라고요. 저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중간에 포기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포기했으면은 제 인생이 바뀌었을까?
제가 대기업을 다니고 연봉을 잘 받고 있지만 그럼 그 돈을 모아서 내가 정말 서울에 집 한 칸 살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 월급을 꾸준히 모으고 투자 공부를 계속 꾸준히 이어나가기 때문에 다음 상승장까지 제가 버텼기 때문에 아마 이런 기회가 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고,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내 소득에 뚜껑이 있으면 안 돼요. 제가 사실은 대기업에 다니고 굉장히 좋은 회사고 안정적인 회사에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제가 회사 생활이 아니라 투자 공부를 같이 병행했던 거는 제 연봉은 올라가도 그 끝에 뚜껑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 투자 소득은 뚜껑이 없더라고요. 연봉 예를 들어 5천만 원이면 5천만 원 외에 또 5천만 원 또는 1억을 벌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꾸준하게 투자를 공부했던 거가 저한테 좀 잘했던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지금 투자하면은 떨어지지 않을까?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 리스크 없는 투자는 사실 적금밖에 없어요. 네. 근데 혹시 피디님 적금으로 부자 되신 분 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못 봤습니다.
네. 사실 적금이 안전하긴 하지만 실제로 부자 된 분은 거의 없거든요. 저도 못 본 것 같아요. 예. 중요한 거는 내가 리스크를 아예 피하는 게 아니라 잘 관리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투자할 때 위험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위험은 danger예요. 이 danger는 내가 통제 불가능한 위험. 그러니까 이거는 하면 안 되는 거죠. 예. 두 번째는 통제 가능한 위험. 이걸 리스크라고 하거든요. 근데 리스크는 리스크 헤지나 리스크 매니지먼트를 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리스크를 조금 줄이거나 아니면 리스크를 관리해서 없앨 수 있거든요. 모든 부자들은 이 리스크를 관리할 줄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 리스크를 관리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예. 여러분 혹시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보셨죠. 그럼 여러분 지금 봤을 때 수도권 부동산 시장이 공포일까요? 환희일까요? 사실 그럼 공포라는 부분에서는 동의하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산다는 거에 대해서는 행동으로 옮기기에는 상당히 힘드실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되게 중요한 건요, 부자들은요 이럴 때일수록 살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공포에서 살려고 하고 있고 환희에서 팔려고 하고 있어요. 실제 부자들은. 여러분이 만약 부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 공포의 끝에서 살 수 있는 준비를 하시고 공포의 끝에서 사는 용기를 가지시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번에 2023 열반스쿨로 이름을 변경했는데 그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열반스쿨 강의를 한 8년 정도 진행했는데 지금까지 한 수만 명의 강의를 들은 것 같아요. 또 이 강의를 통해 가지고 너나위님이나 월부 튜터분들처럼 실제로 이 강의 들으신 분들이 부자가 많이 됐어요. 사실 제가 열반스쿨을 강의할 때만 하더라도 수도권 상승장의 초입이었기 때문에 상승장에 대비하는 투자법의 강의 내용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현재는 사실 하락장이 시작하고 이제 하락장 안에서 어떻게 투자하는지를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열반스쿨 강의 내용을 많이 변경했어요. 그래서 하락장에서 어떤 아파트를 투자해야 되는지, 어느 지역을 투자해야 되는지, 어느 정도까지 떨어지면 사면 되는지, 새로 처음 들으신 분들도 도움이 되시지만 아마 예전에 들었던 분들이 내가 지금 2023년에 투자, 이 하락장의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지? 궁금하시면 한번 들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투자한 지 17년 정도 됐는데요. 아마 열반스쿨 강의를 통해서 제 투자법을 레버리지 할 수 있지 않을까. 고수는 어떻게 하락장에서 투자하고 대응하는지, 어떻게 투자해야지 직장인이 월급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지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주변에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 나는 5년간 10년간 정말 열심히 일했는데 나한테 남는 게 없다. 내가 월급쟁이로 정말 열심히 일했는데 서울에 내 집 한 칸 마련하기 되게 어렵네 라고 하신 분들이 계세요. 혹시나 내가 지금 열심히 사는데도 내 인생이 왜 달라지지 않지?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이 있다면 저는 이 강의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 아빠가 미국에서 부자 되는 법을 알려줬다면 제 열반스쿨은 한국에서 월급쟁이로 부자 되는 법을 알려주는 강의라 생각해요. 대한민국에서 월급쟁이들이 어떻게 부자가 됐는지 이 강의를 통해서 수많은 월급쟁이 부자가 나왔다 생각하거든요. 지금이라도 저는 늦지 않고 오히려 지금 같은 하락장이 굉장히 좋은 기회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난 열심히 살았는데도 왜 내 인생 바뀐 게 없지? 왜 난 열심히 살았는데도 계속 이렇게 힘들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께 이 강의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하락장에서 아마 지금 되게 힘드실 거예요. 저도 사실 첫 투자가 한 1억 정도 손실 봤거든요. 그때 너무 힘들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1년에 2천만 원 이렇게 모으는데 1억 손실을 메꾸려면은 5년 동안 정말 아끼고 아껴서 모아야지 되는 돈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눈앞이 깜깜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때 배운 말은 뭐냐면 위기는 기회라는 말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여러분, 모든 위기가 기회는 아니에요.
위기일 때 바뀌지 않은 사람한테는 그냥 그건 위기예요. 근데 그 위기인 상황에서 내가 변화를 한다면, 내가 그동안 해왔던 게 아니라 뭔가 다르게 한다면 그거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저한테 이 위기가 기회가 됐던 거는, 저는 이 위기 상황에서부터 투자 공부를 시작했어요. 책을 읽기 시작했고, 강의를 듣기 시작했고, 임장을 가기 시작했고, 저보다 투자 고수를 만나기 시작했거든요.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힘들지만 저처럼 오랫동안 살아남아서 경제적 자유를 얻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 위기를 이 변화로 잘 이어나가신다면 여러분께 반드시 기회가 될 거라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는 하락장을 겪었기 때문에 제 투자의 제1원칙은 잃지 않는다예요. 그리고 나서 저는 정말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하락장의 무서움을 한번 겪었기 때문에 저는 정말 좋은 투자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위기 상황에서 변화하셔서 꼭 기회를 맞으시고 꼭 여러분이 원하는 인생을 사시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 괜찮습니다.